쳐 맞았는데도 봐주니까 화해하니까. 그거 동네방네 떠들어서 뭐 할 거야? 지 처맞는 거 뭐 자랑할 일 있어? 응? 응? 아, 그리우면 나 홀로 뜰 앞에 나와 거닐었어. 언니, 남자가 여자를 때리는 건 정말 쓰레기 짓인 거 맞죠? 그러는데 당연히 쓰레기 짓이긴 한데 남자가 때렸는데도 또 쳐맞고 또 쳐맞고 봐주고 또 쳐맞으면서 사귀는 년도 미친 년인 건 확실해. 뭐 그냥 쌍으로 어울리니까 만나는 거지 뭐. 그러니까 비슷하니까 끼리끼리 만나는 거 아니야? 그런 애들은 진짜 안 헤어졌으면 좋겠어. 둘이 천생연분이야. 괜히 헤어져가지고 남 피곤하게 하지 말고 그냥 둘이 결혼해가지고 애 낳고 그냥 또 처맞고 또 이해해주고 그러고 살았으면 좋겠어. 그래놓고 또 친구들한테 내 남자친구가 날 때리는데 쓰레기 아니냐 그런 걸로 선동해가지고 지랄하지 말고 그냥 헤어지는 게 답이야. 처맞으면서 또 봐줄 거면서 뭐하러 그 동네방네 떠들고 다녀 쪽팔리게. 안 그래? 용서가 아니라 협박이면 진짜 무섭겠다. 이게 맞는 사람들은 협박을 넘어서 그냥 약간 그 손맛에 익숙해져 있는 거야. 하루라도 안 때리면 자기가 불안하대잖아. 맞는 것도 중독이라니까? 오늘 얘가 들어와서 나를 안 때리잖아? 그러면은 더 무서워. 왜 얘가 나를 안 때리지? 뭔가 내가 잘못을 했나? 그때부터 약간 좀 이상해지는 거야. 맞는 것도 거기에 이제 길들여지는 거예요. 뭐 협박? 협박은 뭐 초반에야 통하지. 계속 처맞고 사는 애들은 안 된다니까. 그날 안 때리면 이상하대잖아. 내가 무슨 뭐 또 잘못했나 그러면서. 그래, 헤어지는 거보다 맞는 게 좋대. 맞는 사람들 TV 나오잖아. 헤어지는 거보다 맞는 게 좋다고. 그런 애들은 그냥 천생연분처럼 둘이 헤어지지 말고 그러고 살았으면 좋겠어. 왜 그러고 살지? 이유를 알면 이러고 있겠어? 아까 물어봤는데 사라졌잖아. 남자친구가 때리면 쓰레기죠 그런데 물어봤는데 사라졌잖아. 사라진 이유가 뭐겠어? 내가 한 말이 똑같으니까 그렇지. 처 맞았는데도 봐주니까 화해하니까. 그거 동네방네 떠들어서 뭐 할 거야? 지 처맞는 거 뭐 자랑할 일 있어? 아니 지도 남자친구가 미안하다 그랬고 사과를 했으니까 받아준 거 아니야? 근데 뭐 남자친구 쓰레기 그런 거 얘기해서 뭐해? 이미 처맞은 거 봐줘놓고. 말뭐해. 물어보기 전에 헤어졌을 애였으면 진작에 헤어졌어. 누나 결혼해주세요. 다이아 반지 사와. 여기 좀 앉아있어. 너도 맞아? 처맞아? 어?
지금 이 순간이 그게 아니라 처음으로 남자친구한테 맞아봤어요. 술 먹고 갑자기 손이 올라갔거든요. 저 진짜 누구한테 이렇게 맞은 적이 처음이고 신고하고 싶은데 도저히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혀서 여쭤본 거예요. 헤어지세요. 여쭤볼 필요도 없어. 뭐 헤어져야지. 뭐 감이 뭐가 안 잡혀. 헤어져야지. 아니 남자친구가 때렸는데 감이 안 잡히는 게 뭐가 있어. 연 끊는 게 끝 아니야? 언니 안마방은 진짜 못 고치겠죠? 실수라는데 제발 대답 부탁해요. 아우 뭐 요번엔 뭐 또 봐주고 뭐 다음번에 또 실수라 그러면 또 봐주면 되지. 뭐가 뭘 그렇게 걱정을 해. 걱정할 게 뭐가 있어. 내 남자가 안마방 가가지고 다른 년이랑 물고 빨고 했는데 그거 봐주면 되지. 뭐가 왜 물어봐. 아니 얘 솔직히 저거를 물어보는 것도 난 너무 웃긴 게 내 남자가 다른 년이랑 물고 빨고 하고 그 물고 빨고 한 입으로 나랑 뽀뽀하고 키스하고 그랬을 때는 얼마나 더럽니? 어? 아 입에서 냄새 안 나디? 아우 그냥 만나게 해. 만나면 되지. 뭘 고민할 필요가 뭐가 있어. 한 번 더 봐줘요. 그러다가 또 이제 뭐 안마방 가가지고 물고 빨고 또 하면은 그때 또 봐주면 되지 뭐. 뭐가 문제야. 유흥 한 번도 안 가본 남자는 있어도 한 번만 가본 남자는 없다잖아요.
그건 맞지.
얘 유흥 가도 멀쩡하게 노는 애들은 멀쩡하게 놀아. 끝까지 자기 여자친구 때문에 친구들 이제 맞춰주려고 자기는 여자 안 앉히고 그러고 끝까지 노는 애들도 많아.
내 말하는 거야.
너도 그러긴 하지. 나는 얘 친구들이 뭐 룸사롱 간다, 뭐 노래방 간다 그러면 보내줘. 어차피 얘는 안 앉히니까. 그게
그걸 가면 다 나를 낸 걸 알아요.
바로 평상시에 믿음이지, 믿음. 그러니까 어차피 얘기를 해도 안 헤어지는 걸 알기 때문에 얘기를 안 할 뿐이야. 귀찮으니까. 아, 뭐하러 계속 얘기해, 입 아프게. 어차피 안 헤어질 건데. 안 그래?